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최근에 책을 하나 썼는데요. 그 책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거실창에 비친 세상입니다. 그리고 부제로는 일상생활에 대한 사회학적 분석 에세이입니다. 이 부제에서 볼 수 있듯이 이 책의 기본 통찰력의 근본은 사회학이 되겠습니다. 사회학 중에서도 일상생활의 사회학이라고 하는 파트가 있는데요. 일상생활에서 보여질 수 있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습니다. 음, 밥을 먹는 것, 사람들을 만나는 것, 뭐 갈등하는 것들 등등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는데, 이런 현상들의 의미를 찾아보는 것이 일상생활의 사회학이 하는 주된 연구 내용이 됩니다. 일상생활의 사회학을 바탕으로 해서 에세이 형식으로 읽기 편하게 쓴 책입니다. 일상생활의 여러 가지 현상들의 의미를 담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앞부분에 일상에 대한 몇 가지 글을 써놨습니다. 이런 것입니다. 일상을 바라보는 시각은 다양하다. 일상은 삶의 모든 것을 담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때론 바다처럼 깊이 있게, 때론 새털처럼 가볍게 일상을 해석하는 해안 속으로 여행의 길을 떠나보는 것은 무엇에 비할 수 없는 커다란 기쁨이다. 일상을 살아간다는 것은 축복이다. 일상이 삶이고 삶이 일상이기 때문이다. 때론 죽을 만큼 힘들더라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은 여전히 행운이기 때문이다. 일상은 특별하지만 동시에 너무나도 흔한 공간이다. 나만의 일상은 나만의 것이지만 타인의 일상 속에도 그대로 투영되어 있기 때문이다. 나만의 일상은 모두의 일상이다. 일상을 바라본다는 건 의미를 찾는다는 것이다. 일상에 있어 의미가 빠져버리면 일상이 아닌 것처럼 아무리 작은 일상 속에도 소중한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이다. 너무나 당연해서 보지도 못하고 느끼지도 못하는 일상 속 살아있는 의미들을 찾아보는 것은 금광을 발견한 것과 다르지 않다. 제가 잡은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침의 일상, 낮과 밤의 일상, 그리고 감정의 일상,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아침의 일상은 잠에서 깨어 일어난다는 것, 이빨을 닦는다는 것, 세수를 하는 것, 화장품을 바르고 옷을 입고 아침을 먹는다는 것의 의미를 좀 찾아봤고요. 낮과 밤의 일상도 어, 무엇인가를 타는 것, 버스나 지하철을 타는 것, 운전을 하는 것, 학교에서 배우는 것, 차를 마시고 점심을 먹고 음악을 듣는 것, 짜장면을 먹고 고양이 똥을 치운다는 건, 핸드폰을 바꾼다는 건 등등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의 일상에는 마음이 허하다는 건, 하나의 감정이 지속된다는 건, 죽을 병에 걸렸다는 건, 화가 나고 만족하고 매일매일을 살아가고 초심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다시 살아간다는 건 무엇인지 등등에 대해서 적어보았습니다.
자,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일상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늘 살아가고 있는 바로 그 공간, 그 영역입니다. 일상생활을 잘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그리고 효과적인 그리고 가장 바람직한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고 경험하고 있는 여러 가지 현상들의 의미들에 대해서 이 책을 한번 읽으시고 한 번쯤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본다 라고 하는 심정으로 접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꼭 한 권씩 구입하셔서 서재에 놓아두시면 아마도 좋은 철학적인 삶의 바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